여러분 안녕하세요. 누구보다 주식을 좀 더 쉽고 이해하기 편하게 정보를 제공해드리고 있는 주식연구원 김선재입니다. 자, 우리 현대바이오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다가오는 이 금요일 대응방송, 이 목요일 이 사월 삼일에 움직임을 먼저 살펴보실 수 있도록 하시겠습니다. 오늘 좀 중요한 정보 많이 담아왔으니까 본격 시작 전에 여러분들 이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우리 현대바이오 앞으로 조금 어떻게 이끌어가야 되는지 면밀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종가 마감 자체는 현재 마이너스 영 점 일구 퍼센트 거의 횡보의 조정을 받고 만 사백 원을 유지했죠. 아래 꼬리를 달고 좀 힘있게 올라가는 모멘텀이 있지만 전반적으로 계속해서 하방 압력에 대한 이 압박을 이겨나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이 구간에서 어떻게 극복하고 이끌어가야 되는지 자세하게 우리 현대바이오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 아침 일괄 발송을 해드리고 있죠. 단기급등 추천조 이 장전 여덟 시에 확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월 일일 날 화요일이었죠. 여러분들 오후 네 시 십오 분에 제 영상을 보시고 제가 이렇게 매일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셨습니다. 꾸준하게 매일매일 안내드리는 추천급등주 사월 이일 수요일 정확하게 여러분들 오전 여덟 시에 확인됐죠. 종목명 매수 매도 타점까지 오리엔트 전공 매수 타점 만 사천이백오십 원, 매도 타점 만 오천칠백오십 원에 이십 퍼센트 수익 구간에서 부분 익절 이 차 매도 타이밍 제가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차트를 확인해 보시게 되면 오리엔트 전공 정확하게 제가 이렇게 확인을 시켜드리죠. 지금 구간에서 사월 이일 날 지금 현재 여러분들 이십일 점 오팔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고 윗꼬리를 달고 내려왔던 부분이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항상 이십 퍼센트에서 수익을 만들어 드렸죠. 지금 부분 익절을 하시고 일 차 매도하시고 추가 이 차 부분까지, 이게 여러분들 이 정치 테마주 관련해 가지고 추천 이유에 대해서 탄핵 관련 상승 모멘텀 정확하게 여러분들 수익 만들 수 있는 방법은 꾸준하게 연결이 돼 있고, 화면에 보시게 되면 제 개인 번호 잠시 남겨놔 드렸습니다. 공일공 칠육칠일 일육오일 번 문자 메일 두 글자 남겨주신 우리 주주님들에게 한 분도 빠짐없이 장전 여덟 시에 일괄 발송이 되면서 이미 받고 계시는 주주님들은 굳이 받으실 필요가 없고, 아직 수익을 좀 많이 못 만들고 계시는 우리 주주님들 계시면 꼭 한 번씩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상황, 비중, 평단이 맞을 때 편하게 매일매일 받아가시면서 매수의 버튼, 매도의 버튼은 직접 선택 결정하시는 거 알고 계시죠? 이미 많으신 우리 주주님들이 함께 하시고 계시기 때문에 안 받아보실 이유가 없고, 많이 받아가시면서 제 영상에 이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백 퍼센트 무료 정보 제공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현대바이오 주주님들께서도 항상 매일매일 수익 나는 추천주로 좀 수익을 만들어 가시길 기원하면서, 자, 우선은 오늘 여러분들 우리 현대바이오에 대한 거래량을 살펴보셔야 되겠죠. 이십칠만 이천 주 정도가 나왔는데 실제로 많은 거래량을 동반하지 못했습니다. 근데 굉장히 좀 좋은 흐름의 모멘텀이 있었어요. 자, 어떤 부분이냐면 오늘 사실은 매도량이 더 많게 쌓여 있고 있지만 이 골드만삭스, 모건스탠리 이 자전거래를 계속해서 누가 해외 자금이 들어오고 있다라는 얘기예요. 이게 무슨 얘기에 반증이 되냐면 지금 오랫동안 굉장히 이 하방 압력을 받으면서 밀려 있는 구간이 있기 때문에 자, 이런 차트적인 이론이 사실 들어가지 않는 구간이에요. 근데 긍정적인 모멘텀을 살펴보시게 되면 현대바이오, 자, 여길 보세요. 오천만 원 이상 큰 자금에 이 이상의 어, 투자 금액이 들어와 있지 않습니다. 삼천만 원대 결국 이탈을 하지 않고 있다라는 얘기예요. 자, 이탈을 하지 않고 있다라는 얘기는 다시금 끌어올릴 수 있는 모멘텀이 형성될 거고, 지금 만 사백 원의 장 마감이 되었지만 평단이 메리츠증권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들. 만 구백이십 원, 만 구백오십 원, 만 천삼백구십 원 강력한 매수세 라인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재료에 대한 소멸 악재가 아니고 하방 압력을 개인 투자자분들은 멘탈을 좀 바닥까지 끌어내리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탈을 하는 물량을 고스란히 한 번 더 받아먹기 위한 준비. 자, 여기를 보시게 되면 기관이 계속해서 이런 부분을 이용을 하고 있잖아요. 자, 이렇게 꾸준하게 담아내고 외인도 쏟아내고 프로그램으로 돌리는 금액. 근데 외인은 다시금 닫는 모멘텀이 있다라는 겁니다. 자, 하지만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요런 이탈을 유도해서 기관이 이렇게 다시금 받아먹는 거예요. 그러면 이 평단이 높게 설정되어 있는 기관 외인도 마이너스 영 점 몇 퍼센트만 줄이고 끌어올려도 어떻습니까? 굉장히 상승의 모멘텀이 나올 겁니다. 오늘 시장 종합을 살펴보시게 되면 트럼프 관세 전쟁이 나오면서 전체적으로 좀 하락장의 시작, 선반영이 되는 구간에서 나름 선방했다. 지금 전문가들의 데이터 분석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어요. 전체적인 좀 보합으로 움직였고 실제로 해외 증시도 엄청나게 하락을 했다 보니까 다시금 올라가는 자리. 아직은 여러분들 여기 구간을 보시게 되면 외인의 자금이 순매수량이 폭발적으로 들어오고 있지는 않습니다. 자, 여기를 위한, 그러니까 슈팅을 위한 빌드업 과정인데 불확실성, 탄핵 관련된 부분도 있고 정말 증시가 전체적으로 조금 아쉬운 부분은 있죠. 자, 그래서 우리 현대바이오 주주님들께서는 제가 꾸준하게 안내드렸던 부분이 있죠. 지금 이제 일 분기 지금 바닥권을 찍고 있는 과정에서 투자 전략 보고서, 제가 이제 증권맨 출신인 건 여러분들도 많이 알고 계실 테고, 한국투자증권, 농협투자증권 각종 기관에서 나오는 자료를 제가 서치를 해서 요 데이터적인 분석, 그러니까 영업이익, 투자 내용, 기대와 가치, 이걸 분석을 하는 내용을 안내 드릴 거예요. 지금 바닥권에 있을 때 올라가는 자리, 이제 희망 고문의 멘트가 아니고 여러분들 준비를 잘 하시면 충분히 수익을 만들어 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기준자리, 목표 가격, 매수매도 타점까지. 왜 제가 이 얘기를 드리냐면 지금 우리 현대바이오의 투자 전략 보고서가 들어와 있습니다. 이게 해외에서 나온 자료인데 제가 좀 번역을 했고 내용적인 부분을 살펴봤고 이미 여러분들 현대바이오에 제가 요거 정리를 좀 해놨습니다. 핵심 정보란에 이렇게 정리를 해놨는데 총 두 페이지를 발송을 해드릴 거예요. 자, 분석은 누가 한다라고 설명드렸죠? 주식연구원 김선재가 분석은 하고 여러분들께서는 편하게 준비만 하시고 받아만 가시면 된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자, 화면을 보시게 되면 일 등 자산운용사 김선재 대표, 여러분들에게 주식 전문 유튜버로서 이렇게 항상 모든 정보를 무료로 안내드리고 있죠. 지금 자리에서 주가가 바닥을 찍고 있을 때는 항상 기준 자리에 대한 설정이 필요합니다. 손실을 마이너스 오 퍼센트를 줄여나가고 수익을 오 퍼센트만 극대화시켜도 여러분들 여기서의 프로의 세이브를 할 수 있는 게 바로 주식의 기본 이해와 패턴, 거기에 매수매도 타이밍까지 현대바이오가 올라갈 수 있는 핵심 포인트를 놓치시면 안 되겠죠. 제가 그 내용 핵심 정보란에 담아놨고, 외인의 수급 포인트, 강력한 호재에 대해서 미리 올라가기 전에 선점을 하셔야 된다. 거기에 이 외인이 투자 전략 보고서가 들어와 있다라는 거는 상승을 만들기 위한 준비 과정이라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많이 알고 계실 테고, 백 퍼센트 무료 정보 많이 받아가시면서 화면에 공일공 칠육칠일 번에 일육오일 번 종목명 우리 현대바이오죠. 현대 딱 두 글자 남겨주신 우리 주주님들 모두 제가 한 번도 놓치지 않고 이십사 시간 언제든지 영상을 시청하는 시간에 자동 발송으로 제가 준비를 해놨고요. 십이 년차 주식 트레이더 일 등 자산운용사는 어떻게 우리 현대바이오를 이끌어가는지 꼭 한번 살펴보시는 시간 마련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힘든 구간이 왔을 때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라는 얘기가 있듯이 지금이 바로 그 구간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화면에 제 개인 대표번호 공일공 칠육칠일 일육오일 번 현대 두 글자 남겨주신 모든 주주님들, 제가 요 대응 전략 리포트와 이 핵심 포인트, 왜 이게 이러한 구간에서 상승을 하는지, 왜 내가 준비를 해야 되는지 꼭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세하게 남겨놔 드렸으니까 많이 받아가시고요. 자, 거기에 아울러서 지금 같은 구간에서는 우리 이제 현대바이오가 이렇게 변동성이 심하다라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들 종가 마감이 횡보로 됐지만 실제로 아래 꼬리를 달고 심하게 올라가는 모습이 있었죠. 요런 구간들이 기간이 남고 실제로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도 요 짧은 봉인데 굉장히 잘 담았다. 저 역시 항상 이렇게 타점을 안내드렸던 이유가 바로 그런 부분입니다. 거기에 아울러서 실시간 소통방에서도 꾸준하게 여러분들하고 소통하고 안내를 드리고 있죠. 지금 트럼프 대통령 관세 부과에 대한 내용, 여러 가지 현대바이오에 대한 제가 시황, 타점까지 공유를 드리고, 화면을 보시게 되면 제 영상 이렇게 내용분이 나와 있습니다. 인사말 옆에 더보기라는 글씨가 있고요. 여기를 클릭하시게 되면 현대바이오 우리 주주님들 무료 실시간 텔레그램 소통방 이렇게 주소 링크까지 남겨놔 드렸으니까 편하게 입장하셔서 언제든지, 장은 아홉 시부터 세 시 삼십 분까지 열리잖아요. 변동성이 심한 구간에서는 우리가 준비하는 타이밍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다시금 올라가는 모멘텀 충분히 재료적인 부분으로 가지고 있고 이미 평단이 높고 외인이 담고 있다라는 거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자료 여러분들 분명히 이 밑거름이 그리고 올라가는 자리 슈팅이 나올 때 꼭 수익을 만들어 가실 수 있는 길라잡이 역할 가이드라인 꼭 챙겨 보셔야 되겠죠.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더 좋은 정보로 매일매일 찾아올 테니까 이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자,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죠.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신 우리 구독자님들에게만 특별하게 이 세 가지 실전 매매법에 대해서 이게 여러분들 제가 오랜 노하우를 이 자산운용사 출신 그리고 땡땡 증권사 출신으로서 어, 오랜 노하우를 여러분들에게 좀 보시기 편하게 이 세 가지 실전 매매법에 대해서 정확하게 여러분들 보시기 편하게 준비를 해놨고, 아직 못 받아보신 우리 주주님들 계시면 꾸준하게 빠르게 받아가시면서 지금 구간 수익을 만들어 가시는 데 있어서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무료 증정 배포니까 이 기간 한정이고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신 주주님들을 위해서 선물을 증정해 드리는 거니까 화면에 제 개인 번호 잠시 남겨놔 드리겠습니다. 공일공 칠육칠일 번에 일육오일 번이죠. 우리 전자책으로 여러분들 서적으로 나가는 게 아니고 편하게 핸드폰으로 언제든지 주식을 내가 조금 하고 계신다라고, 그리고 앞으로 조금 더 공부를 해보고 싶다 하시는 주주님들께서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공일공 칠육칠일 일육오일 번 이렇게 남겨놔 드렸으니까 이렇게 전자책이라고 딱 세 글자 남겨주시고, 여러분들 정말 이 핵심 기법들 여러 가지 이 시중에 나와 있는 자료가 아니라는 걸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이 노하우로 실전 매매 기법 딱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충분히 아, 이런 수익을 만들어 가실 수가 있구나, 이런 방법으로 주식을 하는 거구나 충분히 느끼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공일공 칠육칠일 일육오일 번 전자책 딱 세 글자 남겨주시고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 구독자님들에게만 무료 증정 배포해드리고 있으니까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여러분들 성공투자 수익 실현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